비금도 가는 매표소입니다. 반드시 신분증이 있어야 됩니다. 자차는 반드시 그 암태 남강 선착장에서 표를 구입하시고 비금도를 가시면 시간이 아주 단축이 됩니다. 저는 그 10시 30분 출발 11시 10분 도착인데요. 항상 그 비금도 들어가실 때 나오는 시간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평일인데 주차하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시려면 일찍 오셔야 합니다. 여기는 이제 그 차를 가지고 배를 타시는 분들 대기하는 그런 곳입니다. 암태는 옛날에 그 여기가 섬이었습니다. 암태도 남강은 여기 지명입니다. 비금도 가산 선착장에서 남강 선착장으로 오는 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 저는 그 전남 신안군 암태 남강 선착장에 와 있는데요. 비금도를 가기 위해서 배를 타려고 합니다. 비금도에는 그림 같은 그림산이 있죠. 그림산 정상 그리고 투구봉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근데 이 그 오는 길도 전부 그림 같은 곳입니다. 넓은 초원이 있고 특히 그 천사대교를 건널 때는 그 바다 색깔이 완전히 그 남태평양에 있는 그런 그 열대 지역의 바다 색깔하고 거의 흡사했습니다. 너무나 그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2층에 데크도 있습니다.
본선은 잠시 후 가산항에 도착하겠습니다. 가산항에 하선하실 승객분들께서는 잃어버린 물건은 없는지 주의를 다시 한번.
200번 타면 됩니다. 상암마을 갑니다. 전 원래 그 현 위치에서 그림산 정상까지 갔다가 투구봉 들렀다가 다시 내려와서 돌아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곳에 저 끝에 하누넘 해수욕장이 있는데요. 저 하누넘이라는 그 순우리말인데 너무 저 말이 아름다워서 저는 그 선왕산 정상을 거쳐서 하누넘 해수욕장까지 갔다가 돌아올 예정입니다. 하누넘은 그 북서쪽에서 하니바람, 원래 하니바람은 서풍입니다. 하니바람이 넘는 언덕이라는, 와, 저 말의 그 아름다움, 경치도 그림 같고 말도 그림 같은 이곳은 비금도 그림산입니다. 요 사이길로 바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친절하게도 시그널이 엄청 붙어 있습니다. 지금 시간 12시 조금 넘고 있고, 여기 해발 고도는 거의 평지입니다. 50m 정도 됩니다. 상암 주차장에서 400m를 올라오면 첫 번째로 그림산 가는 길이 나옵니다. 어려운 길 제1포토존, 선택의 여지가 없죠. 산도 그림 같지만 산에서 보는 풍경 역시 그림 같습니다.
특히 그 우리 신안염전에 거의 그 원조 본향입니다. 여기가 아주 소금으로 유명하죠. 원래 비금도는 나를 비자에 그 조류 새에 금자를 쓰는데, 여기가 또 그 시금치, 이쪽 분들은 섬초라고 하는데요. 그 시금치에 우리나라 원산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소금과 시금치, 시금이 워낙 돈이 된다고 해서 돈이 막 날아가는 곳이라고 해서 비금도라는 그런 이름도 붙였다고 합니다. 바위산이라 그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름에 오르면 대단히 그 산이 낮기 때문에 땅에서의 그 열기 그대로 전해집니다. 해발 고도는 낮지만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산입니다. 그림산 정상에 다 왔습니다. 저 위에 저에게 물을 주신 분입니다. 그것도 얼음물을. 저분 정말 로또 1등 되세요. 이야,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야, 저 멀리 그 제1전망대가 있는데요. 꽤 많이 올라왔네요. 이곳의 지붕들은 전부 푸른색입니다. 아마 원조는 퍼플섬이 될 텐데 이 퍼플섬이 여기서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비금도 쪽은 지붕을 푸른색으로 통일을 했다고 합니다. 좋은 경치를 두고 우리가 그림 같다고 하는데 바로 이곳이 그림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림산입니다. 해산굴 쪽입니다. 저는 날씬하지 않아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림산 정상입니다. 해발 226m입니다. 해산굴 올라오는 곳입니다. 매우 좁습니다. 스틱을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미끄러워 보입니다. 투구봉 입구입니다. 우와, 그림이네요, 한마디로. 와. 하누넘 해변, 즉 하트 해변까지 가려고 했는데 탈수 증세가 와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물은 뭐 없어진 지 오래고요. 그래서 그림산 투구봉까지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왜 그림산인지 그 이유는 충분히 알 것 같습니다. 산도 그림이고 산 주변도 온통 그림입니다. 제가 그 고흥에 있는 팔영산 경관이 그 바다가 보이는 최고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한 수 위입니다. 정말로 세계적 풍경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7월 31일입니다. 그 한창 그 휴가 시즌이죠. 근데 지금 이 명성지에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아까 물 주고 가신 그분 신선이 아닌가 생각할 정도로 아무도 오지를 않습니다. 정말로 그림 같은 산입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또 가을쯤에 또 올 예정입니다. 여기는 그 <clears throat> 한산마을 갈림길로 가는 그 하산길 또는 그 선왕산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 와, 이쪽도 경치가 끝내줍니다. 해발 200m 남짓한 산이 상당히 빡셉니다. 투구봉에서 한산갈림길 이쪽으로 내려오는 코스는 상당히 그 암릉입니다. 험합니다. 다행히 중간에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 한산마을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한산마을 하산길에서 바라보는 투구봉의 모습입니다. 어디서든 그림 같습니다. 그림산은 참 축복받은 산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탈진을 해서 쉬었다가 왔던 길 말고 한산마을 길 쪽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 초반 약 한 150m만 조금 위험하고 나머지 약 한 750m는 매우 안전하고 순탄한 길입니다. 내려오시면 이렇게 바로 마을로 연결이 됩니다. 한산 마을에서 바라본 그림산입니다. 바닷물이 들어오는 수로라고 합니다.
저도 제 형제들이 저기 가운데 여기서 세 번째.
예.